안녕하세요. 김예슬입니다. 가수 김건모 씨가 드디어 본인의 입장을 밝혔는데요. 자신을 성폭행 혐의로 고소한 여성을 무고죄 등으로 맞고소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지난 6일 강용석 변호사 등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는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김건모 씨가 과거 유흥업소 여성 A씨를 성폭행했다고 주장했었죠. 그래서 이어서 강용석 변호사는 A씨를 대신해 9일 서울중앙지검에 고소장을 제출했고 검찰은 사건을 강남경찰서로 보냈습니다. 김건모 씨 소속사 건음기획은 13일 유튜브 방송에서 허위 사실로 김건모 씨의 명예를 훼손하고 또 허위 사실을 고소한 A씨를 정보통신망법 위반과 무고로 고소한다고 밝혔습니다. 김건모 씨 측은 이어서 해당 여성은 물론 피해 사실조차 전혀 모르기 때문에 고소 내용을 파악한 후 대응하려 했으나 강용석 변호사 등의 악의적인 유튜브 방송으로 인해 사실이 왜곡되고 있고 또 많은 분들께서 이 거짓을 진실로 받아들이는 현상을 더 이상 방치할 수는 없다. 그래서 이번 고소에 이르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27년간의 연예 활동을 이 악의적인 의도로 폄훼하는 등 많은 분들에게 실망을 끼치고 있는 행태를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어서 고소를 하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이 미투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요. 김건모 씨는 진실된 미투는 최대한 보장되어야 하지만 미투를 가장한 거짓 미투, 이 미투 피싱은 반드시 없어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덧붙여 진실을 밝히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이 여성이 누군지도 모른다라는 김건모 측 반응에 만취해서 기억이 없는 건가, 또 만난 적이 없다는 건지 아니면 성폭행한 사실이 없다는 건지 잘 모르겠다. 또 증거가 없어도 여성의 일관된 진술로 징역 6개월을 선고받는 시대다라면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